네, 아침 호텔 조식 먹으러 왔어요. 어, 여기 가격 대비 진짜 조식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메뉴 개수가 굉장히 많은데요. Mixed vegetable roll salad. 어, 이런 아침부터 과일류가 굉장히 많네요. 토마토, 오이, 그 여기 김밥도 있어요. 롤. 한국인을 위한 식당, 한국인들이 많이 방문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요. 아침부터. 계란 후라이도 있습니다. 여기가 가격이 삼만 원인 거에 비해서 조식이 굉장히 훌륭해요. 아직도 많아요. 우리나라 삼만 원짜리 호텔, 모텔 이런 데는 빵밖에 안 주는데. 수박. 네, 수프도 두 가지가 있어요. 이거는 음, seafood soup. 그리고 이건 치킨. 음, 치킨 그건가? 그리고 아침부터 고기하고, 우와. 우와, 진짜 거의 점심에 나올 법한 이런 음식들인데요. 와, 이거 맛있겠다. 와, 밥 냄새가 좋아요. 그럼 이제 맛있게 먹어볼게요.